친구가 생겼어요. 너 누구야?
난 뉴호라이즌호라고 해. 지구라는 별에서 날 보냈어.
지구? 나랑 같이 태양을 도는 행성이구나. 반가워.
지금은 수많은 존재가 너의 모습을 지켜볼 거야. 웃어봐.
모두 나를 지켜본다고? 정말?
그럼 너의 모습을 내가 촬영할게.
응.
자, 좀 더 웃어봐. 잘 나온다.
나랑 같이 있으면 안 돼?
난 멈출 수가 없어. 계속 가야만 되는 게 내 임무야.
그래? 잘 가.
응, 나는 갈게.
또 혼자네.